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21년 3월 14일 우리 관악교회 청소년부 설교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모두 잘 지내고 있죠? 새 학기도 시작해서 아직은 정신없는 친구들도 많이 있겠지만 또 여러 친구들도 많이 사귀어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새 학기가 시작한 것만큼, 그리고 또 새로운 학교에 진학한 것만큼 또 여러분들 모두 다 열심히 하시고 또 원하는 성적 거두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들어갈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복이라는 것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쪽의 나라들이 참 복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일본에서는 1월 1일에만 판매를 하는 복주머니가 있다고 해요. 후쿠부쿠로라고 한다고 하는데 1월 1일 하루에만 이거를 판매를 해서 이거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린다고 합니다. 무슨 이 복주머니 안에는 뭐가 있는지는 저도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랜덤 박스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품을 넣고 일정한 금액을 주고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 이 하루에 판매를 하는데 거의 1분도 되지 않아서 그 일본에 있는 나라의 모든 그 후쿠부쿠로 그 복주머니가 다 매진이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일본에서도 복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국, 여러분 말 안 해도 다들 느끼기도 하고 알고 있죠. 우리나라에 있는 중국집에만 가봐도 복이라고 써져 있는 그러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중국집에 들어가면 복이라고 아예 뭐 금색으로 한문으로 크게 복이라고 써져 있는 곳도 많이 있죠. 또 우리나라도 복을 참 좋아하죠. 새해에 뭐 인사를 어르신들께 드릴 때도 뭐라고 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죠. 그리고 또 뭐 아이가 밥을 잘 먹으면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 복스럽게 먹는구나 라고도 하시기도 하고, 또 귀여운 아이, 뭐 또 포동포동한 그런 아이들 보면 아주 복스럽게 생겼네 라고 뭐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죠. 이처럼 우리는 이 복이라는 단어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좋은 의미로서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자주 쓰고 보편적으로 쓰는 이 단어, 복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도 이 복을 무척 좋아하세요. 아브라함에게는 창세기 12장 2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시편에서는 복받는 사람이 어떠해야 하는지 아예 첫 장에서부터 언급을 해요. 처음부터 얘기한 거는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시편 1편 1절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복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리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도 복을 좋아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 복을 참 좋아하시죠. 오늘 본문에서 9번이나 복이 있나니 라고 하시면서 서술어로 반복해 가시면서 사용을 하고 있으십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예수님도 우리가 복이 가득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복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수님 자신이 하늘의 복 그 자체입니다. 오늘 말씀 유명한 제목으로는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산에서 말씀하신 그러한 교훈들이라고 하는데요. 말씀들. 여기에 모여있던 사람들, 청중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사람들이 몰려서 듣는 그냥 청중들입니다.
이 청중들은 다 소문을 듣고 모여서 예수님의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제 말씀을 듣기도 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죠. 그러한 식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려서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런데 흔히 소문은 소문으로 끝나죠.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모였냐 하면 병에 걸려서 고통받는 사람, 귀신 들린 사람, 그러한 수많은 사람들, 세상에서는 희망을 발견할 수 없고 또 인생의 절벽에 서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었어요. 빈민들이라고 하죠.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그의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왕따이고 가진 것이 없고 비천한 존재이지만 천국에서는 당당한 시민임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개인적인 질병, 재산, 환경, 경력, 배경, 학력 이런 것들과는 상관없이 천국 시민만 된다면 모두가 복받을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예수님이 기준이 되고 나침반이 되고 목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복의 근원은 세상이 아니에요. 돈이 아닙니다. 세상의 복은 많은 돈을 벌고 화려한 스펙을 쌓고 고액의 연봉을 받고 좋고 넓은 주택과 으리으리한 비싼 차를 몰고 부러울 것 없이 세상을 즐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모든 것이 복이라고 못을 박고 있는 거예요. 복의 근원, 그 출발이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우리 관악교회 청소년부 여러분들이 이 복이라는 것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잘 알고 또 잘 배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팔복은 예수님 자신의 마음에서 비롯되는 성품이에요. 예수님은 본질상 원래 가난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세상의 욕심을 버리신 것이에요. 그리고 또 예수님은 온유하셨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과 상황에서 온화하고 부드러우며 허세를 부리지 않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위해서 강한 열정을 드러내셨던 분이시죠. 그리고 또 예수님은 긍휼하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마음, 그러한 마음으로 바라보셨어요. 예수님은 마음이 깨끗하셨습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겸허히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단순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어요. 또 예수님은 화평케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죄와 담을 허심으로써 화평을 이루셨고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서 사랑으로 하늘의 화평을 실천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온갖 고난과 고통을 감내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8가지 복으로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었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본인이 이러한 복을 갖고 계시다, 예수님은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돈이 없어서 불행할까요? 우리가 똑똑하지 못해서 불행할까요? 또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 고생을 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돈을 가지려고 하니까 불행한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학벌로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데에만 사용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는 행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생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렇게 힘들게 공부를 할까요? 왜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을 하고 싶어 하는 걸까요? 왜 세상의 무력에 집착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을까요? 바로 거기에 즐거움이 있고 행복이 있다고 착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너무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행하다, 힘들다, 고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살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관악교회 청소년부 여러분들은 제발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의 행복을 누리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예, 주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신앙으로서 갈고 닦고 또 믿음으로써 기도함으로써 찬양함으로써 말씀을 봄으로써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의 삶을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여러분들, 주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 관악교회 청소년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관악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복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개념으로 알고 쓰게 하시고 예수님의 삶과 원하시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믿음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아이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세상의 기준에 휘말려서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과 기준을 알고 살아가서 우리 아이들이 모두 하나님의 복을 크게 받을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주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